요즘 연예인들도 유튜브를 많이 하는데요. 오늘은 유튜브를 괜히 시작했다가 욕만 오지게 처먹고 떡락한 연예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신으로 무한도전에서 큰 활약을 했던 정준하는 방송에는 출연하지 않고 있지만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채널 시작과 동시에 욕을 엄청나게 먹고 있다고 합니다. 정준하 씨의 유튜브 채널 정준하의 소머리국밥은 먹방부터 패러디까지 다양한 컨텐츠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당수의 네티즌들이 그에 대해 비판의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욕을 그렇게 처먹어도 꾸준히 올리네. 구독자 수 노홍철한테 따였네. 라는 등의 영상 콘텐츠와는 전혀 무관한 악플을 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상을 올릴 때마다 싫어요 테러를 해서 거의 대부분의 영상이 좋아요와 싫어요의 개수가 비슷합니다. 아직까지 무한도전 김치전 사건을 까는 네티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비판적인 댓글이 심각하게 달리자 정준하 씨는 결국 7월에 올린 먹방 영상을 끝으로 유튜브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다비치의 강민경 씨도 유튜버로 활동했는데요. 패션, 라이프스타일, 뷰티 등을 담은 컨텐츠로 올리면서 편안한 영상으로 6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강민경은 최근 불거진 뒷광고 논란으로 인해 한방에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스타일리스트 한혜연과 내돈내산으로 소개한 제품들이 사실 PPL 제품이었던 것으로 드러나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영상 업로드 이후에 업체의 제안을 받아 광고가 진행됐기에 영상 자체는 광고가 아니다 라고 해명하여 논란을 더욱더 키웠습니다. 네티즌들의 비판이 더욱더 거세지자 SNS를 통해 한동안 들뜬 마음이 앞서 구독자분들의 입장을 더 헤아리지 못했다며 사과했습니다. 그 이후 강민경은 따로 영상 업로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본래 기상캐스터로 데뷔했다가 여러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며 큰 인기를 얻게 된 김민아는 장성규와 비슷하게 선을 넘을 듯 말 듯한 매력으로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잘못된 발언으로 한방에 날아가고 말았습니다. 김민아는 정부에서 주관하여 진행하는 유튜브 컨텐츠에서 한 학생에게 에너지가 많을 시기인데 그 에너지는 어디에 푸나? 라는 등의 망언으로 크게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아청법 위반으로 고발까지 당했는데요. 논란이 심해지자 김민아도 결국 SNS를 통해 사과문을 게시했는데요. 네티즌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